안녕하세요, 장우혁입니다. 아, 날씨가 너무 좋죠. 역시 오늘도 제가 지금 어디 가고 있느냐, 아크네 스튜디오 loves 서울 파티 초대를 받았어요. 예전에 아크네 스튜디오 많이 입었었고 지금도 굉장히 사랑하는 그런 브랜드인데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크네 스튜디오 loves 서울 파티를 위해서 피팅을 가는 날입니다. 제가 이렇게 여유롭게 인터뷰도 하면서 가는 이유는 뭐냐면, 여기를 보시면 네, 여기 파란불이 떴죠. 딱 찍으면 자동으로 좌회전도 하고, 저희 어머니 집 갈 때 이걸 사용하면 굉장히 편합니다. 알아서 톨게이트도 빠지고 그런 기능을 구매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피팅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 아니, 지금 차가 네, 도착했습니다. 어? 안 눌려. 눌렸나? 아, 눌린 거구나. <laughs> 호텔 방을 잡아가지고 피팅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굉장히 큰 행사니까요. 굉장히 기대가 되고 아크네 스튜디오가 앞으로 한국에서 좋은 성과가 있길 바라겠습니다. 여기네요. 봤죠? 삼백삼십. 너무 조용하네요. 여기네요, 여기. 맞아요, 여기? 여기 뭐죠, 여기? 여기 뭐가 달려있어요.
아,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이게 맞네. 아.
Hi.
<laughs>
Lovely to see you. Thank you for coming.
Thank yeah, yeah. My YouTube.
Oh, hi. Hello. <laughs>
<laughs> 여기는 정글님. 네네네.
안녕하세요. <laughs> 마리는 못 만나셨죠, 지난번에.
네네, 마리.
아,
Hi, nice to meet you
Hi, nice to meet you.
네.
too. <laughs>
우혁, like legend from nineties.
Love it. Well, welcome.
Yeah, but he's but he still looks like twenties.
<laughs> I know I was going to say really because you look younger than I do, <laughs> but I am old.
So yeah. <laughs>
<laughs>
저희 쪽에서 볼까요?
Welcome in.
네네네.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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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제가 뮤직비디오 착용했었던 거. 어, 이것도 있구나. 와. 반지. 음.
이쪽이 남성복이고 이쪽에서 먼저 살펴보시고 사실 젠더 구분 없이 언- 뭐든지 하셔도 되는데 오히려 날씨나 전달하고 싶은 분위기나 이런 것들을 기준으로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아, 제가 고르는 거예요?
그리고 아, 저희 가, 제가 그래서 여기 같이 있죠.
아, 해주는 거죠.
예.
그죠, 그죠.
근데 그냥 약간 어떤 어떤 느낌으로 보이고 싶으신지 그러면 <laughs> 아, 네.
<laughs> 저 뭐든 괜찮아요. <laughs> 어, 한번 볼게요, 그러면. 아, 오케이, 오케이.
이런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어허.
그냥 top인데 약간 이렇게.
어허.
네.
어허.
<laughs>
<laughs> 오, 오케이, 오케이. 오호, 이거. <laughs>
덥지만 않으면 이런 것도 너무 귀여울 것 같은데. 어, 수트 같은 거보다는 제가 생각할 때는 좀 재밌는 걸 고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
아, 비옷이구나. 음. 아, 여기는 이제 여자분들. 이거 봐요. 와, 이거 나 생각했던 아이디어인데. 이거 제가 생각했었어요, 사실. 진짜. 이렇게 만들자고 내가 얘기를 했었거든요.
음.
이걸 그냥 구현해내네, 이렇게. 야, 여자 쪽 옷이 훨씬 재밌는 게 많네. 어, 나 이거 입고 싶어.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오호, 전 이렇게도 좋아요. 이런 식으로도. 오, 이것도 좋네.
아, 그리고 이게 저희가 킴 카다시안 동생 카일리 제너가 아크네 캠페인 모- 메인 모델로 나왔어요.
오, 이것도 좋네. 오, 이것도 좋아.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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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그 컬렉션으로 나온 데님 바지들이거든요. 데님 위에다가 완전히 왁스 오일을 입혀서 fit도 딱 입으면 되게 baggy하고 쇼 look 중에 하나고요. 이거는 인기 많아서 못 파는 모델이에요. 네, 일부러 이렇게 오염이랑 이렇게 damage를 준 데님이거든요.
오, 너무 좋은데요?
네, 그래서 이거부터 시작해서 다른 걸 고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가는 걸로. 맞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좋아요. 저 이 바지도 되게 좋았어요. 너무 긴 거 아니에요?
아, 이거는 여기 가슴까지 올라가는, 그러니까 <laughs> 이렇게 되는 거예요.
미디가? 어, <laughs> 어, 아, 그래서 미디가 이렇게 돼 있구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좋아요, 좋아요.
예, 핏이 이쁜데요? 네.
그냥 가벼운 티셔츠 입어도 되겠다, 그냥.
We have a like really simple, like effortless.
Well, in this color, it's a sweater.
Yeah. I think I saw the yeah, shirt one. Ah, yeah, it wasn't.
아, 디스크.
네.
이거 한번 하고.
Oh yeah.
그냥 디스크.
Yeah. You could also do the belt as well.
아니면 이건 어떠세요? 이거 단추인데 이게 좀 심플해서 지금
그것도 좋아요.
Yeah, this yellow one I think would be quite nice.
캐주얼한 느낌이랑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너무 많죠, 그죠?
네.
정글님이 키가 크지만 <laughs>
<laughs> 네. 그리고 뭐 이렇게 약간 삐뚤하게 이거 똑바로 하는 것보다 약간 삐뚤어지게 kiss that.
Or just one of the black ones.
반 <laughs> 목걸이랑 같이 하니까 귀엽다. 어.
Great, I love it.
야. 이렇게.
<laughs>
<laughs> Yeah, it's a small.
Now, but do you need another size?
I think it's small. Yeah.
이런 건 어떨까요? 어떠세요, 여러분? 이렇게 안경. 네. 왜냐면 다른 분들께서 굉장히 화려하게 입기 때문에 저는 조금 정말 클럽에 가는 듯한 그런 느낌. 왜냐면 너무 이렇게 튀면 조금 약간 클럽에서 활동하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약간 묻히는 듯 하면서도 뭔가 포인트를 줘서 볼 때는 튀진 않지만 어, 자세히 보면 어? 아, 센스 있다. 약간 이런 느낌.
약간 꾸안꾸 스타일이네.
구한극이긴 한데 그런 단어에 이렇게 저를 카테고리에 넣지 말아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정글님과 함께 세팅을 해봤습니다. 오늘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 파티 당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나갈게요. 안녕하세요, 장우혁입니다. 데일리 패션 뉴스 어, 구독자 여러분, 여기는 아크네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같이 좋겠다. 아, 뭐 음료 드시려면 여기서 드셔도 되고 저희가 뭐 따로 뭐 전시 같은 건 없고 여기에서 잘 즐겨주시면 되셔서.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여기랑 저기 안쪽에는 아예 셀럽분만 가실 수 있어가지고 안쪽에 자유롭게 다니시면 되세요.
이제 어, 어, 오케이. 알아서 그럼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네. 프리하게 하시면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쪽에도 있고 밖에도 있어요.
고마워요. 네네네. 아, 이 정글님이 안 보이시네. 제가 어, 이쪽 패션 쪽으로 되게 유명하신 분들이 많이 온 것 같아요. 아, 이쪽이 셀럽 분들이, 아, 일로 한번 가보죠. 되게 멋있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아, 네네. 누나 인사해야겠다. 여기 오시는 거예요? 자, 이제 엄정화 누나가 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인터뷰를, 인터뷰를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How are you?
Fine, how are you?
You look fantastic.
Yeah, yes. You choice. This you choice. Yeah. <laughs> 여기 한번 인사해 주세요. Hi.
Hi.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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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정글이랑 같이 온다. 와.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누나. <laughs> 안녕하세요.
반가워.
잘 지내셨어요?
어, 너무 오랜만이야.
어, 그러니까 누나. 자, 엄정화 누나 지나갔습니다. <laughs> 많은 분들이 난리 났어요, 지금 엄정화 누나.
사진 한 번만 찍어주시면 안 돼요?
네네네. 네네네.
너무 팬이에요. 어머, 어떡해, 너무 떨려. 어떡해.
제 앞으로 좀 갈까요?
아니에요, 오늘. 어, 진짜 진짜 너무 팬이어가지고. 너무 팬이에요, 진짜. 아, 너무
좋아.
워낙 패션 필드에 오랜 팬분들이 많으셔서 저희 다 막
팬이어가지고.
여기, 여기 분들도 울고 있어요, 지금.
아, 저희 팀원, 저희 팀원들인데.
여기도, 여기도 팀원들.
아, 진짜 오늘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아크네 짱!
아크네 짱.
인성덕.
아,
진짜.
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 아이고, 네.
<laughs> 잘 지내셨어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이게 술 아니죠? 아, 술, 술이면 안 돼. 술 안 돼. 운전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이거는 술 아니죠? 아니죠, 이거. 이거, 이거 먹고. 술 안 먹었어요. 술 안 먹었어요. 네. 되게 이런 자리 제가 굉장히 익숙하거든요. <laughs> 근데 편안하게 즐겨야 돼요, 이런 자리는. 되게.
이렇게 되게 어, 여기 보시면 다 모델분이신 것 같아요. 다 모델분이어서 다 키가 한, 한 이 미터 다 되는 것 같아요. 내가 한 백팔십 되거든요. 아, 연희, 연희 연락해봐야겠다. 몇몇, 어, 분 빼고는 사실 잘 몰라요. 이렇게 패션도 굉장히 많이 발전했고 새로운 세대들이 계속 아, 이게 탄생하고 있기 때문에 그 외에는 잘 모릅니다. 와, 근데 아크네 스튜디오가 진짜 뭔가 뭐, 뭐라, 뭐라 그러지? 멋있다. 브랜드가 주는 이미지도 중요한데 그런 것들이 사실 이런 것들도 한몫하는 거거든요. 아, 안녕하세요.
어, 저번에 뵀었.
아, 맞아, 맞아.
아, 네네네.
어디서 봤죠, 우리?
그때 아크네 매장에서 엠엔엠이랑 같이 오셨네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소-, 소개 좀.
아, 저는 고스트 에이전시 모델 이우석이라고 합니다. 어렸을 때 에이치오티를 너무 좋아했던.
어, 감사합니다.
<laughs> 아, 저 팬 너무 많은데 애들이 다 말씀을 못 거는 것 같아요. 약간.
아, 진짜로? 말 걸라고 해도 되는데.
네, 알겠습니다. 제가 얘기할게요.
아, 저도 이런데 되게 익숙치 않아가지고.
아까도 다 얘기하더라고요. 너무 팬이라고 다.
아, 그래요. 아, 여연이 아세요, 여연이?
아, 알죠, 알죠.
곧 올 거예요, 곧 올 거예요. 왔다, 왔다, 연희. Hi.
와, 촬영을 하고 있네?
야, 야.
어, 안녕하세요.
이거, 왜 이걸 잡아요, 이걸 잡아야죠.
아, 안녕하세요. 네, 우혁 오빠 여동생 여연이라고 합니다.
연희야, 오늘 와, 진짜 예쁘다. 와, 한번 보여주세요, 룩. 와.
진짜 오빠 약간 되게 젊어졌다. 아, 원래 젊었는데 다시 리즈인 것 같은데?
<laughs> 어. 아니야.
아니에요?
이거 다 아크네에서 해준 거잖아. 아크네 피팅 갔을 때 촬영했었는데 그때 너 옷이 있더라고.
아, 진짜? 아니, 난 놀랬어.
너 이름이 딱 적혀져 있더라고. 그래가지고 와, 연희 오는구나 해가지고 연희 봐야겠다 해서.
네, 저도 오랜만에, 네. 저 모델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연희를 항상 그냥 여연이로 봤어요.
오빠가 잊고 있었겠지만
모델 여연이로 본 적이 없었는데 오늘은 와, 완전 와.
나쁘지 않죠?
아니 근데 그 인스타 이런 거 보고 있는데 일이 또 많아지신 것 같아요.
아, 일도 많아졌죠, 네.
인스타 영향이 있어요?
아, 아무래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관리도 열심히 하고 운동도 하죠.
어, 운동도 해요?
네.
그 뭐예요? 필라테스 아니면
웨이트, 웨이트. 필라테스는 요즘 안 하고 있어요. 진짜 오빠 때문에 속아가지고 요가, 요가를 제가 처음 시작하게 됐, 됐잖아요.
요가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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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땠어 요가?
요가 아직도 너무 좋아하죠.
그치 그치.
네, 요가 짱이죠, 짱.
연희가 지금 제이의 전성기예요. 제가 봤을 때. 어, 어, <laughs> 제
제오, 제오. <laughs> 저 오래돼서 제이, 제삼, 사.
제이로 해.
네, 타잔이라고.
멋있다. 요즘에 제일 핫한 모델 분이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타잔이라고 하고요. 인스타그램은 타잔 보이입니다. 더 열심히 해서 멋있는 형처럼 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멋있다, 근데.
사회생활 잘한다.
너무 잘생겼어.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학예회 때 춤췄대?
아, 진짜? 와. 몇 년생이에요, 근데? 공이.
네.
어, 이천이 월드컵. 항상 응원할게요.
어, 저도 늘 감사합니다.
네네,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자, 여기 제가 사실 앞에 올라오다가 녹화가 안 됐어요. 녹화가 안 됐는데 올라오면서 이렇게 쭉 봤는데 다른 곳이랑 좀 다른 것 같아요. 뭔가 어떤 게 다르냐면 정말 멋있는 분들이 다 모였습니다. 아크네 스튜디오. 자, 그래서 한번 한번 둘러볼게요. 그냥 쭉 훑, 훑어볼게요. 자, 이렇게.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 너무, 너무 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우리 인스타 친구거든요.
아, 네. 저, 아, 그, 블랙 레이블에 소속된 프로듀서 빈스라고 합니다.
네네. 아, 굉장히 유명하신 그 작곡가 분이고 다나카 씨랑 굉장히 친하세요.
아, 맞습니다.
<laughs>
다나카님이랑 노래도 같이 냈고, 네.
아, 네. 어, 너무 반갑습니다, 진짜로.
아, 너무 반갑습니다.
와.
아, 네. 인스타로만 뵀는데, 진짜, 네, 네.
아니, 그러니까 아, 이렇게 만날 줄은 몰랐어.
아, 네.
어. 근데 혼자 오셨어요?
아니요, 그 친구랑 같이 왔는데, 잠깐, 어, 나가가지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응. 아, 나, 아, 그래서 오늘 좋은 시간 되시고 우리 또 다음에 뵐게요.
아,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네.
아, 즐거운 파티 되세요. 네.
즐거운 파티 되세요.
감사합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laughs> 인스타 친구예요.
Hi, 안녕하세요.
인사, 어, 소개 좀 부탁드려요.
Hi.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음악 만들 지 사, 오 년 된 아, 릴첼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우리 어디입니까? 이태원! 이태원, 내가 좋아하는 이태원에 도착했고요. 오빠 너무 반가워요.
반가워요, 진짜로.
파이! 오빠 요즘은 치즈, 김치 말고 파이 해야 돼요.
어, 바이.
예.
바이.
바이.
아, 네. 브라이언 체이스라고 같이 블랙 레이블에 있는 래퍼 친구거든요.
아, 친구세요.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아, 자, 소개 좀 부탁드려요.
옛날에 너무 팬이었어요. 아, 네, 안녕하세요. 브라이언 체이스입니다. 그 블랙 레이블에서 왔고 오늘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앨범이 나오나요?
앨범 나왔어요.
아, 나왔어요.
방금 네.
최근에 나왔어요.
어, 언제 나왔어요?
그, 아, To You라고 그 앨범 최근에 냈는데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어, 언제 나왔어요, 근데? 올해?
이제 한, 한 달 됐나요?
아, 한 달 됐대요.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 자, 저희 엄정한 누나 있어요. 인사를 아까 했는데 들어볼게요. 인사 좀 부탁드려요, 누나.
뭐라고 하면 돼?
여기 그냥 제 유튜버예요.
유튜브 뭔데 이름이?
아, 그런 거 없어요. 그냥 누나 어, 소개하면 돼요.
아, 정말? 여러분 안녕. 너무너무 반가워요. 너 우혁이 진짜 오랜만에 만나는데.
여기가 누나 우리 얼마 만이죠?
그냥 얼마만이 진짜 오랜만이고 우리 이렇게 얘기 나눈 것도 없었어.
우리 나는 기억나는 게 에이치오티 미국 갈 때 공항에서 인사했던 거 기억나세요?
음.
구십칠 년도에?
<laughs> 아니,
몰라. 난 너희 때문에 맨날 밀려났던 기억밖에 없어.
아니 구십칠 년도에 그 공항에서, 인천공항에서 누나 뵀었잖아요.
어.
저는 아직도 기억하는데.
정말? 어, 왜, 왜 기억해?
다 좋아했으니까 누나를.
어, 말도 안 돼. 나는 에이치오티가 정말 아, 항상 모든 것의 중심이었기 때문에 너희랑 항상 인사를 하고 싶었는데 인사를 잘 못했던 것 같아.
음. 그때 처음 했어요, 누나.
맞아.
구십칠 년도에 그때 누나 만나 뵙고 너무 좋아가지고 인사하고 우리가 모여가지고 와, 엄정화 누나 드디어 봤다.
<laughs> 정말?
그리고 육성으로 어, 인사를 하고 이야기를 했다. 와, 대박이다.
맞아. 근데 우리가 진짜 딱 이렇게 만날 일이 없었던 것 같아. 좀 그래도 좀 세대가 좀 달라가지고, 그치?
음. 어, 맞아, 맞아. 그 활동 그 기간이 좀 달랐어요.
맞아.
살짝씩.
그래서 우리가 완전히 뭐 이렇게 큰 콘서트 같은 거 있을 때 만났지.
저희는. 어, 드림 콘서트 이런 거 할 때는 이제 어, 같이 이제 출연하고 찾아뵙지는 못하더라도 그랬었는데, 근데 우리는 항상 누나를 엄청 좋아했어요.
아, 드림 콘서트. 맞아. 정말?
희준이부터 시작해가지고 우리가 항상 누나가 나오면 그 안무를 다 따고 그랬었어요.
<laughs>
네.
고마워.
네. 하여튼 오늘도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 이렇게 이렇게 흔쾌히 인터뷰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나 언제 어디서나 항상 응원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나도 너무 반가워요. 나도.
네. 엄정화 누나 사랑합니다.
나도 우혁이 사랑해.
사랑해요.
<laughs>
요즘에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laughs> 아니 아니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뭐라 김빠이
사랑해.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어?
빠이
아, 다시 해. 그럼 알았어.
이렇게 하는 거예요. 나 빠 반가웠고 여러분 바이.
여러분 반가웠고. 바이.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아크네 스튜디오 어, love 서울, 정말 love 서울 같은 그런 파티 현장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오늘 어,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Yeah!